미주놀의 모든 영상은 주식 투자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매수든 매도든 모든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여러분 스스로가 짊어지셔야 됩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놀자 미주놀에서 알려드리는 구월 삼십일 수요일 뉴욕 증시의 헤드라인입니다. 역시 미국 주식시장을 상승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신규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요, 그것을 여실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전날에 있었던 대선 티비 토론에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재선, 대선 선거에서, 재선, 선거에서 졌을 때 나는 거의 뭐 불복하겠다는 얘기죠. 그쵸? 확답을 안 했으니까 가장 지금 주식시장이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선거 이후에도 펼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악재가 겹치면서 사실은 어제 티비 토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늘 주식시장은 폭락으로 시작하겠구나 라고 하는 어두운 잿빛 전망이 참 많이 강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막상 오늘 뉴욕 증시의 뚜껑을 열어보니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시작부터 나스닥 다우가 가파르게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결국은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그 핵심 중심에는 바로 미국의 신규 부양책 합의의 기대감과 경기 지표 호조에 상승했는데요. 무엇보다도 경기 부양책의 합의 기대감이 오늘 뉴욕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일 대비 삼백이십구 점 공사 포인트, 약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또한 영 점 팔삼 퍼센트 오른 삼삼육삼 점 공공에 장을 마쳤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팔십이 점 이육 포인트, 초반에 잘 올라갔는데, 어, 이제 중간부터 시작해서 조금 상승폭이 둔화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점 칠사 퍼센트 오른 만 천백육십칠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앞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미국 부양책의 협상과 주요 경제 지표 호조가 긍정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뭐 아침 뉴스 때도 말씀드렸지만 전날 대선 티비 토론에 대한 승자는 사실상 가르기 어려웠죠. 토론다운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불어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이후 불복 문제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을 계속해서 자극했지만 이날, 어, 스티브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이 민주당과의 부양책 협상 타결에 대해서 아주 희망적이라고 하는 긍정적인 발언을 내어놓았습니다. 이 부양책 협상 관련 소식이었거든요. 물론 이 므누신 장관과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의 회담에서 결론이 나지는 않았지만 양측 모두, 어, 협상이 진전이 있다라는 발표가 시장에 굉장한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연방준비은행의 총재는 정책의 극적인 변화나 백신의 돌파구 없이 경제 회복은 있을 수 없다며 의회에 더 많은 재정 부양책을 제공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뭐, 저 위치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죠. 자, 오늘 호재를 보인 경제지표는 전미부동산 중개인협회 엔에이알이죠. 따르면 팔월 pending 주택 판매 지수가 전달보다 팔 점 팔 퍼센트 오른 백삼십이 점 팔을 나타냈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부동산의 매물이 부족해서 올랐든, 뭐 다른 블랙머니가 들어와서 올랐든, 어찌됐든 매월 주택 판매의 퍼센테이지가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주식시장에도 굉장한 큰 호재지요. 이것은, 어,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었고요. 또 미국의 이 분기 성장률 확정치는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사를 기록했지만 뭐 사실 최악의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발표된 잠정치보다는 조금 나은 결과였기 때문에 시장이 어느 정도 예상하고, 어, 확인한 결과 지수였기 때문에 큰, 어, 하락에는 영향을, 어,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코로나의 확산세는 계속되고 있는 사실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어, 코로나 미국의 전날 감염자는 칠백이십만 명을 넘어섰고요. 일주일 동안 미국에서 하루 평균 약 사만 삼천백십사 명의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했고요. 이는 이 주일에 비해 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규모입니다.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는 총, 어, 삼천삼백칠십구만 삼천삼백구십일 명으로 조사가 됐고요. 또한 코로나의 백신 치료제가 지연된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미국의 제약사, 어, 제약사 모더나 최고 경영자는요, 대선 전에 코로나 백신이 승인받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또한 시장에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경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일 대통령 후보 토론회는 혼란스러운 논쟁이었다며 이후 대선 이후 단기적으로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에이디피 전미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구월 민간 부분 고용은 칠십사만 구천 명 증가를 기록했으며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 어, 육십만 명보다는 훨씬 많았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의 이 분기 성장률 확정치는 삼십일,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사를 기록해서 최악의 수준이었지만 앞서 발표된 잠정치 삼십일 점 칠보다는 양호했기 때문에 여기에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좀 악재에 대한 뉴스도 있었습니다. 어, 중국이 구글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는 등 미국과 중국의 갈등에 대한 우려는 계속해서 제기되었고요. 한편으로 모로나, 모더나하고는 다르게 미국의 생명공학 기업인 리제네론은 코로나 치료제로 개발한 단일 클론 이중 항체 임상시험 결과 증상 개선과 바이러스 수치 감소 효과를 보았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기 논란에 휩싸인 니콜라에 대한 소식을 조금만 더 알려드리자면요. 일단 신, 어, 신차 출시 행사를 연기했습니다. 오늘 연기하는 것을 발표를 했는데 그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당초 십이월 삼일 예정이었던 니콜라 월드 행사를 코로나 때문에 안전하게 모일 수 있는 시점으로 옮기기로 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신차 발표와 코로나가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 계속해서 니콜라가 보여주고 있는 의혹과 궁금증은 음, 사기성에 가까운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으로부터 외면받을 수밖에 없는 행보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팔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 니콜라는 음, 굉장히 높게 상승을 했습니다. 주가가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니콜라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보면 어찌됐든 음, 물려있는 기관이나 어, 주포들이라 그러죠. 주된 그 메인 그 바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어, 물량을 털고 나올 때 보통 이렇게 근거 없이 뭐 상, 별 뉴스 없이 엇박자로 어, 주식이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이는 것을 우리는 역대 주식 종목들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어, 니콜라에 지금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지금 니콜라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래서 이렇게 무너질 주식은 아니다 라고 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어떤 포지션에 있든지 아무튼 각종 뉴스와 기사들을 참고하시면서 신중한 매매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전 세계의 지금 주식 시장을 보여드리자면요. 이제 마지막에 항상 이제 전 세계 증시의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한국에서 이렇게 만든 매일매일의 주식 업데이트거든요. 한국은 여러분 빨간색이 올라가는 거고 파란색이 내려가는 겁니다. 미국하고 반대거든요. 미국은 빨간색이 내려가는 거, 이제 파란색이 올라가는 거니까 색깔을 보지 마시고요. 앞에 플러스가 있는지 마이너스 있는지 잘 보시면서 오늘의 세계 증시를 보시면 중국, 일본, 영국, 독일을 제외한 미국, 브라질, 근데 뭐 한국은 지금 추석 때문에 장이 열리지 않으니까요. 러시아, 인도, 홍콩, 대만이 다 상승세로 마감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 뉴욕 주, 주, 음, 뉴욕 주식시장을 핵심으로 저희가 요약해 드렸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저희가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분석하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